자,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누었더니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알엑스래. 그럼 선생님이 거기에 나와 있는 지문을 그대로 옮겼어. 또 이거 그대로 옮긴 거잖아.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러한 지문에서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이 식으로 옮기는 게 일 차적인 거. 됐죠? 다음에 두 번째 갑니다. 기역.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생각했을 때 에프엑스 마이너스, 아니, 알엑스네, 미안해. 알엑스는 자, 지엑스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는 지엑스로 나누어 떨어진대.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아까 필기 해줬는데 다 아는 거잖아. 알았어? 나누어 떨어진다. 나머지가 언제인 경우? 얼마인 경우? 영인 경우잖아. 알겠니? 여기까지? 오케이? 영인 경우지? 자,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야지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자, 그럼 에프엑스 마이너스 알엑스는 얘를 이렇게 넘겼단 말이야. 그럼 지엑스에 큐엑스 이렇게 되는 거죠. 괜찮죠? 네. 그러면 얘를 하나의 식으로 보겠다. 자, 묶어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묶어 생각하면 하나의 식으로 보게 되면, 오케이? 이게 A지, 전체가. 오케이? G가 B지. 오케이? 얘가 Q지. 나머지가 있어, 없어? 없어. 나머지가 영이니까 나머지 떨어지는 거지. 이해하셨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응, 자, 니은. 자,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는 지엑스로 나눈 나머지가 알엑스다. 이렇게 얘기했어. 그럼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로 나눈다고 했으니까 지문은 따로 안 쓸게. 칸이 없어서. 오케이? 네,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 에프엑스는 이거요. 그럼 에프엑스 큐엑스 플러스 알엑스에다가 그 다음에 뭘 하냐면 지엑스를 더합니다. 에프엑스는 지엑스 요것 대신에 요걸 집어넣었어. 지엑스 큐엑스알 이렇게 해서 에프엑스 집어넣고 플러스 지엑스 이렇게 나왔습니다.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여기가 지엑스, 지엑스가 공통이지 지금 이제 쫓아오셨습니까? 오케이? 그럼 지엑스로 묶습니다. 지엑스로 묶었을 때 여기 큐엑스가 있네.
지엑스, 지엑스 먹고 큐엑스 있고 플러스 일이야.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뒤에 알엑스 따로 남겠지, 이렇게. 괜찮아? 자, 봅시다. 또다시 해서, 또다시 해서 이 해석 들어갑니다. A를 B로 나눴더니 몫이 Q, 나머지가 R. 오케이? 그럼 알엑스가 나머지 맞아, 틀려? 맞지? 그러니까 니은도 참이 되는 거야. 오케이? 써놓고 A는 비큐 플러스 R이라는 식에 맞추어서 오케이? 몫과 나머지를 생각하고 있잖아. 이해되니 지금? 오케이. 다음 올라갈게. 자리가 없어서. 자, 디귿에는 이런 얘기 나왔어. 에프엑스를 큐엑스로 나눈 나머지. 그럼 여기가 얘는 지엑스로 나눴다는데, 오케이? 디귿은 디귿은 그럼 큐엑스로 나눴다 말을 바꿨다는 얘기 아니겠니? 지금 이제? 오케이? 예. 그러면 큐엑스로 나누었어. 그럼 몫이 지엑스이고 나머지가 알엑스야 이렇게 얘기하면 먼저 얘기할 건 뭐냐면 얘를 순서로 바꾸잖아. 얘는 이 차식이었다고 해. 얘는 일 차식이지 지금이지? 오케이? 그러면 다 나눈 걸까 안 나눈 걸까? 다 안 나눌 수 있어. 알겠어? 그래서 이 순서를 바꿨다고 해서 나머지가 알엑스가 될 수는 없어. 왜냐면 얘가 차수가 달라지면, 다시 한번 얘를 지엑스를 나누는 걸 거꾸로 얘를 뒤집어서 큐엑스로 나눴다고 보겠다는 얘기인 거야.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시츄에이션이 되는 거냐면 얘를 A를 B로 나눴다고 생각하는데 그 B가 지금 Q인 거야. 알아들었어? 오케이? 응? 그랬을 때 몫이 뭐가 되는 거니? 지엑스가 되는 거란 말이야. Q가. 됐지? 그냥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나머지가 R인 거야. 이것도 됐지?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지켜야 될 게 뭐냐라고 하면, 그러면 나누는 게 B일 때, 여기 큐엑스잖아. 얘보다 얘의 차수가 반드시 어떻게 되니? 낮아야 되는 거지, 차수가. 이게 성립해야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나눠주는 거보다 큐엑스를 B로 보기로 했으니까. 알겠어? 요게 요거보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니? 반드시 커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R이 작아야 되는 거야. 알엑스가. 그죠? 그런데 이렇게 바꿔놓으면 이게 차수가 바뀔 수 있잖아. 예를 들면 얘는 이 차였고 얘는 일 차였다고 쳐. 오케이? 그럼 얘는 이 차면 일 차에 나머지가 있겠지, 여기 지금 이제? 그럼 얘가 일 차식이면 나머지가 일 차일 수 있다, 없다? 없다. 그죠? 다시. 얘 이 차였어. 예를 들은 거야, 선생님이. 여기 일 차야. 괜찮으세요? 몫이 이 차야, 일 차야. 그럼 나머지가 이 차니까 일 차라고 생각하자고. 괜찮아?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 순서 바뀌었어. B로 나눴다고. 얘가 뭐가 돼? 일 차야.
괜찮니? 얘는 이 차야. 나머지가 일 차야. 이런 거 맞아 틀려? 차수가 작아야 되잖아. 뭔 얘기인지 알겠어? 오케이? 그래서 이건 모순이 생기기 때문에 안 된다, 이거. 이해되냐, 여기까지? 오케이. 어.